일본이 경제도 침몰하고 일본 본토마저 침몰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벚꽃이 지고 튤립이 피었다. 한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노광장비 시장에 대해 이렇게 평가하였죠. 일본이 사실상 경쟁력을 상실한 반면 네덜란드의 독점 체제는 심화한 상황을 비유한 표현인데요. 노광은 반도체 팔 대 공정 중 하나로 웨이퍼의 회로를 새기는 단계입니다. 빛을 쏘아 패턴 형성하는 과정이죠. 전체 생산 시간과 비용에서 각각 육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내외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가장 큰데요. 공정 미세화로 노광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관련 장비 분야를 장악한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에이에스엠엘은 천구백팔십사 년 네덜란드 필립스와 에이에스엠아이가 합작 설립한 회사입니다. 목재 건물에서 사업을 시작할 정도로 초반에는 존재감이 미미했죠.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일본 니콘과 캐논도키가 노광장비 시장을 주름잡고 있었는데요. 이천 년대 들어 노광 기술이 불화크립톤에서 불화아르곤으로 전환하던 시점에 에이에스엠엘은 주도권을 잡아갔습니다. 당시 일본 업체들은 자국 반도체 시장이 흔들리면서 성장세였던 디스플레이 제품에 집중하며 반도체 시장은 외면했습니다. 이 시기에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 선택이 이루어지는데요. 노광 톱쓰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등장한 이유브이를 보는 시각이 엇갈렸습니다. 이유브이는 불화아르곤 대비 열세 배 이상 얇은 파장으로 정밀 패턴 구현에 적합한 기술인데요. 다만 이유브이는 엑스선, 감마선, 가시광선 등과 달리 지구상에 없는 파장이죠. 모든 물질을 흡수하며 공기 중에 노출되면 사라지는 성질이 있어 다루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이유브이 상용화에 대해서는 부정적 의견이 많았는데요. 그리하여 일본의 니콘과 캐논은 일찌감치 개발을 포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에이에스엠엘은 달랐는데요. 장기적으로 차세대 노광 기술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해 연구에 돌입하였고 난이도가 높았던 만큼 난항을 겪었으나 한국의 삼성전자 등 일부 고객사의 지원으로 개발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후 에이에스엠엘은 이천십 년대 들어 시장 점유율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였죠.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위상이 바뀌면서 에이에스엠엘 영향력은 빠른 속도로 확대해 나갔는데요. 결국 이유브이 시스템 개발에도 성공했고 이천십칠 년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도입하였고 이후 티에스엠씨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뒤따랐고 인텔마이크론, 난야테크놀로지 등도 이유브이 적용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유브이 장비는 대당 이천억 원에 달하지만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수요 공급 불균형 상태이죠.
수주 경쟁에 불이 붙으면서 에이에스엠엘 매출에서 이유브이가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 퍼센트 내외로 늘었는데요. 성장세가 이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연간 매출 백팔십육억 유로 한화 약 이십오조 천사백억 원, 순이익 오십구억 유로 한화 약 칠조 구천칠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각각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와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수치이고 이 기간 영업이익률은 오십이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며 제조업에서는 꿈의 수익률을 달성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통상 장비업체는 두 자릿수만 넘어도 호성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넘는 수익률은 기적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일본 기업들은 순간의 선택의 실패로 반도체 시장에서도 망하였고 그들이 목표로 삼았었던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도 한국에 밀리며 이제는 시장에서 사라지고 있는 수순을 겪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일본 경제의 침몰과 함께 일본에서는 일본 땅 자체가 침몰할 것이라는 공포에 휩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일본 기상청은 이십이일 오늘 날씨 일기예보 특보에서 일본 규슈 동쪽 해상에서 규모 육 점 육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심야에 강진이 일어나 일본 열도가 큰 긴장에 휩싸였는데요. 이 지진으로 오이타현과 미야자키현 일부 지역에서 진도 오강의 흔들림이 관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기상청의 등급 기준에 따르면 진도 오강은 대부분의 사람이 뭔가를 붙잡지 않고는 걷기 힘든 수준의 흔들림인데요. 이 지진 이후 같은 날 유감 지진으로 분류되는 진도 일 이상의 흔들림이 스물다섯 차례 이상 관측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연이은 지진으로 일본 열도 전체가 불안감에 휩싸이고 있죠. 이 때문에 최근 일본에서는 티비 주말 드라마 일본 침몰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와 맞물려 일본 침몰의 공포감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티비 주말 드라마 일본 침몰은 일본 열도 전체가 플레이트가 꺼지면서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는 설정으로 전개되고 있죠. 이 드라마를 본 시청자 입장에선 최근 지진이 드라마 속 상황이 현실화할 수 있다는 걱정을 증폭시키고 있는데요. 최근 와카야마현에서 지진이 일어난 지점은 공교롭게도 티비 주말 드라마 일본 침몰이 설정한 난카이 해곡 거대 지진 예상 범위에 속하는 곳입니다. 최근 일어난 일본 후지고코 지진의 진원은 일본에서 최고봉이자 활화산인 후지산 정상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후지산 자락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후지산 분화의 전조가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후지산을 끼고 있는 야마나시현에서도 최근 진도 오약의 강진이 관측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에도 후지고코가 진원이었는데요. 후지고코를 진원으로 하는 지진이 갑자기 빈발하는 것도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후지산 분화는 도쿄를 중심으로 한 수도권 직하 지진, 일본 근해인 난카이 해곡을 진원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거론되는 난카이 해곡 거대 지진과 함께 미래에 닥칠 우려가 있는 최대 재난 중의 하나로 거론되고 있죠. 야마나시, 시즈오카, 가나가와 등 후지산을 둘러싼 세계 광역자치단체는 이에 대비 후지산 화산 방재대책협의회를 발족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협의회 자료에 따르면 후지산 분화에 따른 피해는 용암류가 스물일곱 개 기초자치단체를 덮치는 등 상상하기 어려운 대규모 피해를 안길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최근 한국 포차마저 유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최근 몇 년 사이 일본에서는 한류 열풍이 재점화되고 있고 한국풍에 빠진 일본 도쿄에서는 한국 포차 거리를 재현한 한국 요코초가 오픈하여 화제를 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여행이 불가능해진 상황에서 일본에서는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사 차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케이팝, 케이드라마와 더불어 한국 음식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기에 발맞춰 일본에서 한식당인 홍대포차를 운영하는 주식회사 제이디알이엑스는 한국 음식과 문화를 찾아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신오쿠보에 한국의 야시장처럼 포장마차가 늘어선 모습을 재현한 음식점인 신오쿠보 한국요코초를 오픈한 것으로 전해졌죠. 식당의 내부는 복고풍의 분위기에 최근 한국의 밝은 분위기를 담는 등 분위기가 다른 여러 점포로 구성되었는데요. 다양한 색상의 간판이나 벽화 등 한국풍의 인테리어를 적용하여 엠지세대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일본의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는 최근 한국 음식을 먹으며 한국 컨텐츠를 즐기는 도안놀이가 유행하고 있어 한류에 관심이 있거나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색다른 분위기를 찾는 사람까지 폭넓은 세대가 이 식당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한국 요코초는 약 육십 미터 길이의 좁은 골목 형태로 전, 족발, 치킨, 게장, 곱창 등 한국 음식 전문점 십여 곳을 구성하여 한국 거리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잘 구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각 점포는 한국 출신 주방장이 직접 맡아 한국의 맛을 잘 구현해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또한 이 층에는 노래방과 바를 구성하여 한국의 모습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